너 태권도를 얼마나 잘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뭐, 뭐 기본 동작 같은 거 있어요 뭐?
그런 거 없어요. 실전으로 보여드릴게요.
싸우고 싶지는 않아. 그냥 네가 태권도를 어느 정도만 했다라는 것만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.
아, 저는 실전 겨루기에서 실전으로밖에 못 보여드려요. 아, 아 그래.
아, 이거 좀 치우고. 사실 내가 이제 뭐 저기 그냥 솔직히 어여쁜 동생이랑 결혼한 거는 좀 그렇고, 그냥 차라리 네가 차라리 날 때려. 어, 그냥 차라리 내가 맞아줄게.
괜찮겠어?
어, 겨루기는 내가 솔직히 좀 너무 너 네가 너무 다칠 것 같아서 나 못할 것 같고, 그냥 차라리 네가 어, 때리는 것만 태권도 동작 몇 개 뭐 있잖아. 뭐 그런 동작들을 차라리 나한테 그냥 어, 때려봐.
살살?
아니 뭐 진짜 뭐 있는 힘껏 때리던지 맘대로 그걸 하고, 오빠 같은 경우에는 뭐 뭐 싸움을 뭐 굉장히 뭐 다 했기 때문에, 그리고 축구부를 했기 때문에 뭐 이 종아리나 허벅지 뭐 몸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맞아도 사실 뭐 그런 뭐 없어 느낌도 사실.
오빠, 그럼 나 종아리부터 여기 시작해서 여기까지 다 때려도 돼?
뭐 말든지 때리든지 뭐 네 맘대로 한번 해봐.
그래, 종아리부터 그럼 한번 때려볼게.
어, 뭐 종, 아니 뭐 어, 어떻게 해야 할 건데?
종아리부터 시작해. 아, 어때?
아니 뭐 사실 뭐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나는 뭐 끄떡도 없지.
그럼 나 여기 한번 축구공 까듯이 한번 까봐도 돼?
아, 뭐, 뭐 하든지.
<laughs>
축구공 까듯이?
어때?
차라리 어, 아? 나는 어 끄떡이 없어.
그래, 이걸 좀 날라잡아도 돼?
뭐 날라차든지 뭐 돌든지 뭐 외발턴을 하든지 뭐 삼백육십 도를 차든지 맘대로 해.
<laughs> 괜찮겠어?
오빠 같은 경우에는 단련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전혀 신경 쓰지 마.
그래?
어, 뭐, 어, 어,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건지만 알려줘.
<laughs> 그게 왜 궁금해?
아, 그럼 뭐 어떤 거?
<laughs> 다시 해볼게. 다시, 다시.
아, 사실 뭐 이런 거 같은 거는 진짜 너무 우습다. 어.
아, 그래? 안 아팠어?
하나도, 하나도!
알았어, 알았어. 이거 쉴게. 괜찮아? 다시, 다시, 다시.
아.
정수리 안 맞았어.
내가 실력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있네. 그 좀 국가대표라 그런지 좀 있네. 그러면 솔직히 나랑도 어느 정도 좀 맞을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겨루기를 그러면 한번 해도 되지.
걱정하지 말고 덤벼봐.
아니, 그러니까 나도 백 퍼센트는 안 할 거야.
어, 그래, 그래.
어, 그냥 너한테 그냥 맞춰줄 거니까, 어, 한번 해볼게요. 진짜로. 뭐 어떤지.
때려봐, 때려봐, 한번.
아, 진짜로. 나...
내가 많이 때렸으니까 방어를 또 알려줄게. 때려봐.
아니, 방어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겨루기, 겨루기 한번 하자고.
아, 그러니까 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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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
일어나! 오빠 일어나! 세타 동안 안 일어나면 때린다. 하나, 둘.
나 진짜 그냥 한다.
아, 때려봐.
<laughs> 진짜 아유.
때려봐, 때려봐, 때려봐. 오빠! <laughs> 괜찮아? 일어나. 일어나. 아, 일어나라고. 아, 셋 센다. 하나, 둘.
미안해.
All that she wants. All that she wants.